<laughs> 어, 잠깐만. 잠깐, 널 죽였는데, 쟤가? 잠깐, 이거 힌트 있다. 야, 여기, 여기 힌트 있어.
뭔데?
네 개의 장난감을 찾으시오. 찾아보자.
네 개의 장난감을 찾아서 여기로 다 가는
아, 여기 안에 넣는 거네. 네 개의 장난감을. 아니, 네 개의 장난감을 일단 찾아봐. 아니, 넣는 거래. 네 개의 장난감 찾아봐. 여기 안에 들어가 볼게.
이건가?
우와!
응. 아!
아, 잠깐만, 개 무섭네.
와, 어렵다.
아, 잠깐만, 누가 쫓아와.
와, 나 깜짝 놀랐어.
야, 장난감이 어딨어?
와, 어렵네.
야, 여기 안에 들어가 보자. 야, 여기 안에 들어가 보자.
야, 여기 있다!
같이 들어가면 한 명은 살 거 아니야.
장난감 잡아.
찾았어? 한 개? 찾았어?
저기 끝에 있어.
아니, 한 번 먹으면 끝일걸?
근데? 난 더 찾아볼게.
야, 뉴비야.
왜?
여기 들어가자. 아니, 아니!
밖에 있는 장난감이 더 있어.
밖에 장난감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저기 안에 들어가자니까. 아, 겁나 무섭네. 여기 좀이니까요.
어, 와, 어렵다.
여기 안에 들어가자.
오케이, 들어왔어.
아, 잠깐만, 누가 쫓아오네. 아! 여기 안에도 있을 거 아니야.
이러면 내가 죽어. 알려줘.
잘 죽어? 어? 어!
어, 누구래? 와, 탐정 뉴비. 근데,
어, 자, 얘 여기까지 들어가네?
난 초크 사야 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여기 안에 장난감이 있어.
그러면 자, 주소. 내가 시간 끌어줄게.
아, 호랭이에게 장,
아, 야, 그러면 내가 시간을 끌고 네가 들어갈래?
오케이.
간다! 이게 바로 고기방배! 아, 근데 들어왔어, 쟤가.
잡았어, 잡았어.
잡았으면 일단 죽어도 돼.
괜찮아, 괜찮아. 야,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그러면 내가 또 시간을 끌게. 잠깐만 기다려봐. 같이 가야 돼. 그래야 시간이 끌어져. 나한테 와.
오케이, 오케이. 여기. 건물이, 야, 하나 더 찾아야 돼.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아,
오!
탔어?
아니, 홀갱이가 쫓아오는데.
아, 잠깐만. 너무, 아니, 잠깐만. 이거 너무 빡센데, 고방. 시청자들은 무서운 거 보지 말아야 돼.
와,
그래서 내가 고방하는 거야.
빨강이 어렵다. 겉으로 한번 찾아볼게, 애들을. 파랑 때문에 어렵네.
저기 빨간색 들어가면 한 개 있을 것 같지 않아?
그니까. 이게, 야, 입구에 오는 거 오반데.
야, 그래, 이거 어때? 야, 그럼 빨간색에서 내가, 아니, 둘 다 들어, 같이 들어가는 거야. 그럼 한 명은 살 거 아니야.
들어. 내가 어떻게든 시간을 끌게.
아니, 같이, 그냥 같이 해보자.
여기로 가서, 여기로 가.
와, 얘 언제 여기까지 왔어?
돌아다니다 보면은 뭐가 나오겠지.
많이 가셨나요?
아, 여기 막 돌아다니는 거 보면 뭐 나오겠지, 한 개는.
그니까.
나 시간 끌었다.
나 너 보고 순간 장난감.
따라와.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이거 버그 걸렸어. 와! 아, 저기 안에 한 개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따지자면.
어! 찾았다!
어, 됐다!
파랑 쪽에 다 있었어.
근데 있잖아, 나 한 개도 안 찾았다?
왜 저기로 달려. 달려, 달려.
야, 더 레전드인 건 내가 한 개도 아직 안 찾았다는 거야.
야, 가자, 가자, 여기로.
얘 미끄럼틀 있었잖아.
아, 여기 빨강에 다 있었어. 와. 여기가 좀 그래도 어려웠다. 시간 한번 잠깐. 이건 뭐지? 작품이 점점 더 이상해지고 있는데요?
야, 뉴비야, 나 새로운 통로 찾았어. 와봐, 와봐, 나 새로운 통로 찾았어. 와봐. 아니, 와보라니까. 여기, 여기.
뭐야?
여기가 나가는 통로 아닐까?
끝없이 이어져 있어. 가보자.
뭐야, 텔포 됐다.
응?
반대로 가는 거 아니야? 뉴비야, 왜 계속 반대로 와?
못 가, 못 가, 못 가.
여기야. 이거 어디야?
뭔가 힌트가 있는데?
뭔가 힌트가 있겠지?
뭐지?
괜찮? 뭐야, 거기 뭐야?
우와! 여기 뭐가 있어.
와, 여기 들어가자.
어, 죽었어.
시프트 키고, 옆으로 하고 점프. 점프가 돼.
어떻게 여기가?
점, 시프트 키고 점프해봐, 시프트.
아니, 난 시프트가 아니야.
아, 자, 너무 빨라, 죽었다.
나 일 인칭이야.
아니, 시프트 키고 하는 거야, 이거.
알아, 나 일 인칭이 알아서 되어 있어. 뭐야, 어떻게 돼?
왜 한 방에 가냐? 아, 나 왜 안 가지지?
아, 이렇게 있구나, 이제.
이거 멈추지 말고 계속 쭉 직진해보자. 가속! 뉴비야, 나 가속 이용해가지고 깼어.
오, 진짜 빨리 기- 가자. 나, 나 근데
다음 거 가면 텔포되지 않을까?
퀄을 높여놔가지고 보이긴 한데.
뉴비야, 깨봐. 뉴비야, 깨봐. 다시 한번 깨봐. 여기 테, 너 체크포인트 된 거 같은데? 바뀐 거 같은데?
기다려.
여기 체크포인트 있어. 죽어봐. 그냥 죽어봐.
아니야, 아니야.
여기 체크포인트, 여기, 여기 체크포인트 있다니까? 내가 체크포인트 되면 너가 체크포인트가 돼.
아니, 내가 해야 돼. 오, 됐다.
봐봐, 내 말 맞잖아.
빨리 깨줘. 아니, 근데 나무가 보이긴 하는데, 이게 확실히 퀄을 높여서 하는 게임이네.
야, 이거, 나 왜 혼자 깨는 느낌이지?
어, 너무
아! 아! 다 깨는데 떨어졌어!
아니, 깨도,
아, 니가 깨!
아니, 아니, 나 못 깨. 그, 콜을 높였는데 렉이 걸려가지고 약간 그 좀 더 앞으로 가는 반동력이 있어.
아, 잠깐, 나 한쪽 손에 상처 났는데.
어, 괜찮아?
너무 어려워.
Hey, you, are you okay?
I'm not. It's so hard.
아, 다, 다 깨는데 또 떨어졌어!
아, 좀. 깨줘.
아니, 지가 하는 것도 아니고 왜 나한테 하는 거야?
응.
뉴비 왜 이렇게 게임을 못해?
아니, 나 진짜, 너가 한번 화면을 보면 이해가 될 거야.
What?
아, 잠깐만. 니가 깨줘, 제발.
나 반동력이 익숙해.
나 혼자 다 하고 있어.
뭔지 모르겠어. 뭐가 뭔지.
이 노래를 리믹스
이 깨고 있긴 해, 어떻게.
더 좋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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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천천히 가.
너무 흔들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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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에, 걸려. 조금만 그,
안 돼, 안 돼! 이 노래를 리믹스를 이렇게 하면 삼십만 유튜버가 될 거다.
어, 이제 좀 보인다. 잠깐만, 불 좀 꺼서 이거 빠르게 깨야겠다.
언제 와?
어, 야, 실수했다. 미안해.
니도 해. 나 혼자 왜 다 하는 거냐, 왜 이렇게.
아니, 나 끝에서 죽었어. 달릴게.
아, 잠깐만. 망했다. 얘 우리 중 깰 수 있는 사람 있긴 해?
나 깰 수 있어.
아, 제발. 아무나 제발 깨줘.
나 깰 수 있다고 기다려봐.